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참전유공자 등록 현황에 대한 내용을 살펴드리겠습니다. 2024년 4월 기준인데 더 상세한 내용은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참전유공자 현황과 관련돼서 이 자료는 제가 따로 만든 게 아니라 국가보훈부에서 발표하는 자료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자료 출처라고 해서 국가보훈부 정보화 담당관실에서 나오는 자료를 제가 설명을 해드린다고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얘기를 드리는가 하면 모든 정보에는 어디서 나오는지 그 출처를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정보가 과연 공개를 해도 되는 자료인지 아니면 공개를 하면 안 되는 자료인지, 그렇게 해서 저작권법이라고 있는데 요즘은 저작권법이 아주 강화가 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지금은 정확하게 출처를 밝혀야 되고 단 몇 초라도 저작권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보훈부에서 제공하는 모든 자료에는 자료 출처를 하면 공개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국가보훈부가 가지고 있지 않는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그 원작자에게 허락을 얻어야만 이렇게 공개를 할 수 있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들마다 이렇게 자료 출처가 나오면 저작권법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구나 하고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참전유공자 등록 현황은 정확한 자료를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2024년 4월 말 기준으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월남 참전하셨던 분들 중에서 65세부터 69세까지는 지금 5분이 등록되어 있고 70세부터 74세까지는 23,782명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75세부터 79세까지는 11만 3,638명이 등록되어 있어서 가장 많은 월남 참전 유공자분들이 75세부터 79세 사이에 계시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인원이 11만 3,638명입니다. 그리고 80세부터 84세까지는 3만 239명입니다.
그래서 월남 참전과 관련된 이 나이 연령대를 보시게 되면 75세부터 79세까지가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80에서 84세입니다. 30,239명. 그리고 70에서 74세까지가 23,782명. 그리고 나머지 이제 85세부터 89세까지는 4,135명, 90에서 94세 571명, 95세부터 99세는 15명으로 참전 유공자 등록 현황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인원이 17만 2,385명이라는 것입니다. 월남 참전하셨던 분들, 지금 그러니까 생존해 계신 분들 숫자입니다. 그리고 6.25 참전으로는 38,548명이 있는데 나이대를 보시게 되면 75에서 79세까지가 1명, 80에서 84세까지가 138명, 85세에서 89세까지 5,302명, 90에서 94세까지가 27,261명, 95세부터 99세까지가 5,514명, 그리고 100세 이상으로 332명이 생존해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숫자가 38,548명, 그리고 6.25 및 월남 참전하셨던 분들, 중복으로 참전하셨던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전체 숫자가 1132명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인원이 총 21만 2,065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전체 인원 중에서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참전 유공자는 전체 39,087명으로 나옵니다. 그 중에 월남 참전 32,018명, 6.25 참전 6,724명, 각각 나이별로 이렇게 다 있는데 이 내용은 그냥 넘어가고 전체적인 지역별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에 39,087명, 부산광역시에는 6.25 참전과 월남 참전 합하여 17,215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대구광역시에 9,194명이 거주하고 계시고 인천광역시에는 11,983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광주광역시에 4,749명, 대전광역시에는 5,073명, 울산광역시에는 6.25 참전과 월남 참전 중복하신 분들 다 합하여 3,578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세종특별자치시에는 901명이 거주하고 계시고 경기도에는 48,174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월남 참전이 38,844명, 6.25 참전 8,927명, 중복으로 참여하셨던 분들 403명, 이렇게 해서 48,174명이라고 이 현황판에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도에는 8,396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충청북도에는 6,247명이 거주하고 계시며 충청남도에는 9,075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전라북도에는 8,519명이 거주하고 계시며 전라남도에는 9,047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경상북도 12,466명과 경상남도는 13,589명, 그리고 제주특별자치도에는 2,716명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해외에 거주하고 계신 참전유공자 현황은 총 월남 참전 1,385명과 6.25 참전 625명, 중복 참전하신 분 32명을 합하여 2,042명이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참전유공자 등록 현황과 각각 지역별로 얼마나 많은 참전유공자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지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상세하게 살펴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2024년 4월 30일 기준으로 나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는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의증에 관련된 내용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